네, 이제 공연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동생 신부님 노래 한 곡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읽어봐요? 네.
어허! 노래 천재 노성호 신부님.
와, 신부님 사랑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최고 최고만 있어가지고 최고 최고.
네. 오, 네. 자, 이밖에 알아내지 못한 모든 비행기에 대해서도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어머니가 오셨어요. 그래서 어머니 여기 앞에 앉아 계시거든요. 네, 어머니 잠깐만 일어나 주세요. 네. 네, 부끄러우셔도 한번. 네. 손 신부님과 저를 또 길러주신 어머니이십니다. 네. 네. 그리고 저 뒤에 우리 가족들 다 오셨어요. 우리 작은 아버지, 뭐 아버지, 막내 고모, 큰 고모, 네, 네, 다 오셨어요. 할머니도 계시고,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엄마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이렇게 사제로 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마음을 담아서 엄마에게 이 노래 기도를 바치고 싶습니다. 네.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주님은 마음 다해 그 기도 들으시네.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간절한 그 눈물을 주님은 살피시네. 자신을 위한 기도를 조금씩 아껴서 자식을 위한 기도에 모든 걸 바치는 여린 가슴 부여잡고 주님께 매달리는 엄마의 기도는 나를 숨쉬게 하네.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가진 것 없어도 내게 두려움 없네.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어둠 속이라도 나는 다시 걸을 수 있네. 당신을 위한 기도를 조금씩 아껴서 자신을 위한 기도에 모든 걸 바치는 여린 가슴 부여잡고 주님께 매달리는 엄마의 기도는 나를 숨쉬게 하네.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가진 것 없어도 내게 두려움 없네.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어둠 속이라도 나는 다시 걸을 수 있네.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감사합니다.